월요일날 주식 거래도 굉장히 좀 재미있는 거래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난주 금요일날 김 대표가 로봇을 많이 밀어드렸고 엔비디아 관련 주식들을 많이 밀어드렸는데 금요일날 급등이 많이 나왔고 오늘도 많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여러분들과 오픈 방송을 진행 중에 있는데 너무너무 수익률도 많이 내고 또 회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좋아하셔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매를 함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김 대표의 주식클럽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야매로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클럽을 어떻게 잘 이용할 수 있는가? 처음에 오시는 분들은 자산 상태를 먼저 점검을 해 주십시오. 첫날에 내가 얼마나 지금 자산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한번 확인하시고요. 내가 첫날 왔는데 뭐 1,000만 원 가져왔다. 그리고 나서 영상을 보기 시작했다. 한 달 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한 달 후에는 분명히 그 자산이 50%, 100% 뭐 그 이상 자산이 분명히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셔서 자산을 점검하고 두 번째는 유튜브 등 교육방송을 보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유튜브를 통해서 교육방송의 대부분의 매매는 주도주 시나리오 매매법이라고 얘기를 해서 좋은 정보와 관심 종목을 먼저 만들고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가 나타났을 때 또 매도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와 매도를 계속적으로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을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그 관심 종목 안에서 종목을 매수도 해보고 매도도 하는데 매수할 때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김 대표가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 이런 것들을 총동원해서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를 해보시고 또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도를 해보는 그러한 것들을 진행하는 게 좋겠고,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들의 핵심 종목을 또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직장인들은 이런 이런 종목을 매매하십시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승률이 굉장히 많이 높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시면 좋겠고요. 수익이 나시면 꼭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식을 잘 배우고 주식을 잘 하시는 분도 유료 가입을 많이 하십니다. 김 대표와 좀 더 친밀하게 좀 더 좋은 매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서비스를 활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리는 게 있는데요. 방송반과 문자반 서비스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스트리밍을 통해서 실시간 진행을 하고 여기에다가 SMS 문자 종목을 추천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진행을 돕고 있는데요. 유튜브 스트리밍의 경우에는 SMS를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스트리밍 하는데 이 버퍼링으로 인해서 3초에서 5초 정도 제 목소리가 좀 늦게 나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매수 가격대가 조금 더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유튜브에서 문자를 받고 매수할 때는 가격 제시한 가격보다 조금 더 높게 매수를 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문자반의 경우에는 시황글과 추천글, 그리고 기업 내용과 일부 정보 내용까지 사실상 올려드리는 다양한 종목에 대한 시각, 또 바쁜 직장인들이 종목 매매를 놓쳤을 경우에는 시황글과 함께 올려드리는 영상 등을 통해서 다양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영상을 보지 않으시고 시황글을 보지 않으시고 그냥 매수 매도 문자만 보시는 경우에는 수익을 내시는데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분들이라도 주말을 통해서 매일매일 쌓이지 않게 짧게 짧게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올라오는 문자글, 그 중에서 내가 매수를 했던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꼭꼭 여러분들이 문자 내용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종목 추천은 기법 강의를 하고 기법에 나와 있는 종목군 안에서 정밀한 매수 신호가 발생 시에 SMS를 드려서 훨씬 더 수익을 용이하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주도주에 대한 반복 매매법을 통해서 비중 관리를 철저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매수 신호가 강하게 뜰 때는 분명하게 여러 번 매수를 강조를 하고 있으니까 시청자분들 또 회원 여러분들은 그러한 종목군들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신다면 계좌 수익을 좀 더 많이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화면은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또 지지난주 영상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종목군들이고요. 씨이랩, 가비아 그리고 롯데정보통신까지 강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왔던 배경은 18일 날에 이 엔비디아 GTC 2024가 개최가 되고 있고요. 그런 상태에서 씨이랩이 이 엔비디아 GTC 2024에 참여한다. 이것으로 인해서 상한가가 나왔고, 그날 시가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종목을 많이 밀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난주 금요일날 여러분들 전 회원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김 대표가 아침에 8시 50분부터 방송을 출발했고요. C랩을 여러분들에게 오전 방송을 통해서 13,500원과 13,600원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해라. 직장인들 추가적으로 재매수하고 오늘 마이너스지만 오늘 상한가가 나온다. 영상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시면 아마도 그렇게 추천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분명히 돌파 패턴이 나와서 이 종목은 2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가 분명히 13,500, 600원에서 하자라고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봉 상태로 보면은 음봉이 한 두 개 정도가 발생을 해서 이 오늘 급등이 안 나오면 월요일날 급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이럴 때 너무 여러분들 신납니다.
오후의 화면입니다. 지금 돌파 패턴이 나왔죠. 그래서 13,000원대에서 매수를 했는데 상한가 근처인 17,400원, 18,000원대까지는 급등이 나오면서 무려 장중에 28% 급등이 나왔고요. 이 화면은 그대로 제가 캡처한 화면이었는데 이 시간대에 22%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절반 정도에 대한 이익을 실현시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절반은 꼭 월요일날 추가로 반등이 나오니 월요일날 차익 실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하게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후원도 주셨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재미나게 매매를 해주셨는데요. 수익을 내시고 또 인증을 해주시고, 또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바나나 스탁 전속 전문가인데요. 바나나 스탁을 통해서 오늘도 재가입 또 신규 가입을 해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익이 나면 인증을 하자. 그래서 C랩을 37%, 43%, 그날도 100만 원 넘게 C랩을 매매해서 이익 인증을 해주신 분들, 또 오늘도 25%, 30% 인증을 해주신 분들, 추가적인 인증들을 많이 주셨는데요. 김 대표는 오늘 C랩을 26% 정도 수익을 내고 이렇게 차익 실현했죠. 전날 18% 수익을 내고 오늘 아침에 실험적으로 26% 정도의 수익을 내고 금요일날 매수한 거를 매도했는데요. 여러분들 인증한 걸 보니까 오늘 한 20, 30% 매도를 했고 또 C랩 등 매매해서 한 150만원 정도의 이익을 내셔서 오늘 인증하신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굉장히 성과가 많이 좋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랩 매매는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 C랩 매매를 했고 코세스 매매를 했는데, 첫 번째는 AI 반도체에 대해서 이해해라. 두 번째는 반도체와 AI가 움직이면 로보트가 움직인다. 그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늘 보니까 이 AI와 반도체가 움직이고 로보트가 움직이면 자율주행과 메타버스가 움직인다. 오늘 시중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 이 AI 산업이 발달이 되고 AI 반도체가 확대가 되면 메타버스 산업이 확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부 메타버스 관련 종목군들도 강세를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자율주행 당연히 강세를 보여줬는데, 이러한 분위기들을 여러분들이 꼭 암기 과목으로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화면은 제가 오늘의 주도주 화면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도주와 그리고 월요일 날인 오늘 급등 나온 주식들, 물론 비슷할 수도 있지만 약간 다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도주 라인에서 보시고 오늘 급등 나온 종목군들을 보면은 뭐가 뚜렷하게 보이죠? 로봇주가 분명히 보여야 될 거고요. 그리고 AI 일부 반도체 주식들이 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지난주와 이번 주에 계속적으로 강조를 했고 대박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지금 보는 화면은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툴젠이 상한가에 갔었던 목요일날 이미 만들어드렸던 화면입니다. 그래서 목요일날 여러분들에게 툴젠을 대표적으로 보면서 마크로젠, 그리고 제넥신, 바이오니아, 지노믹트리 등 이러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에게 사실 알려드렸고요. 그 중에서 툴젠이나 마크로젠이나 제넥신, 특히나 직장인들은 제넥신을 중심으로 매수하자라고 앞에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충분하게 강의를 해드렸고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넥신이 장중에 거의 15%, 20% 가까이 급등이 나와서 이익을 좀 챙겨드렸고, 그리고 툴젠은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점상한가가 다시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고바이오랩, 마크로젠은 상당히 좋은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도 아울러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관심 종목을 보고 여기서 여러분들 주도주군을 뽑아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기술적 지표로 패턴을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화면을 보시면 오늘 삼성 휴머노이드가 대표인데요. 오픈AI와 휴머노이드 로봇 스타트업 기업인 피규어가 피규어 01을 공개했는데요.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하면서 선반에서 사과를 건네주고 선반을 정리하는 이러한 모습을 공개를 했습니다. 웨어러블 로봇 전문 기업인 엔젤 로보틱스가 상장을 지금 현재 앞두고 있고요. 대기업들의 로봇 산업 본격적인 추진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고요. 바이오와 AI 시너지가 확대가 된다면 로봇 산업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증가된다. 이 말씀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드렸습니다.
이렇게 공부해서 매수 타이밍에 매수를 하면 무조건 승률 99% 나오겠지요. 무조건 알고 따라하면 집을 사도 열채는 사겠다. 주식 못하는 주린이들 희망을 가지세요.
종목으로 접근해서 보면 아진엑스텍이 오늘 가장 많이 상승했고요. 삼익 THK가 그 다음으로 상승을 했는데 삼익 THK를 오늘 수익을 챙겨서 여러분들 조금 덜 가는 주식 이렌시스와 에브리봇을 오늘 재매수 추가 매수를 시켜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렌시스도 장중에 5%가 넘는 수익을 발생했지만 보유하고 있고요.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역시 5%가 넘는 수익을 발생 중에 있지만 그냥 보유하라고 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삼익 THK인데요. 오늘 단기 차익 포트는 보유했는데 차트를 보면은 추가적으로 신고가를 돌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함정이죠.
많은 분들이 삼익 THK만 고집을 해서 보유하다 보면 오늘 장중에 16%가 올라왔다가 종가에 10% 정도로 내려와서 끝나면 6% 정도의 차익 실현의 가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배우는 이유는 가장 고점에서 수익을 챙겨라. 그래서 오늘 단기 수익을 챙겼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긴 자산은 다른 로봇에 대해서 매매하는 거죠. 그 주식이 에브리봇이었죠. 대표적으로. 그래서 에브리봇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에브리봇의 일봉 차트인데요. 평균적으로 20선이 굉장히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목표가를 1차적으로 20선을 보시면 되니까 한 32,000원대 보시면 되는데 32,000원 가려면 상한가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20선 이격이 급등이 나오고 20선 이격이 크게 벌어져 있으면 우리 직장인들은 너무나 쉽게 매수를 할 수 있고 거기서 보면 목표가를 크게 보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차익 실현을 하지 않고 오히려 매수를 좀 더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32,000원까지 이번 주에 갈지 안 갈지는 우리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김 대표가 여러분들 화면 통해서 그 삼익 THK를 14,000원권에서 20선 깼을 때 추천을 드렸어요. 이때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가가 20선을 깨고 내려갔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차트 교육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거래량. 그래서 거래량이 없지 않습니까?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에서 주가가 이렇게 조정 나온다. 주도주군이. 그러면 무조건 매수해라. 그러면 앞에 나왔던 이 상한가가 나왔던 이 가격대만큼 한 번쯤은 거래가 증가되면서 급등이 나오는데 그것을 통해서 선수들은 매수가 아니고 차익 실현을 일정하게 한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렸던 이론입니다. 앞에 내용을 보시고 에브리봇을 보면 어떻습니까? 동그라미 치면 장대 음봉이 나온 거래가 터져서 주가가 올라가지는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나 20선을 깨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거래가 완전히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드디어 20선 수렴의 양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분명히 이 음봉의 거래량만큼 주가가 날아가면서 급등 나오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20선 회복하는 날이 분명히 있을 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렌시스입니다. 이렌시스 같은 경우에 오늘 밑에 꼬리 잘 잡았죠? 그리고 나서 급등 나왔는데 오늘 수익을 챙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렌시스의 투자 포인트는 뭘까요? 거래량의 비밀이 있습니다. 자, 주가가 앞에서 여러분들 상한가 나올 때 거래가 폭증했는데 그 이후에는 좀처럼 거래량이 많이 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 주식에 대해서 아직까지 수익을 뚜렷하게 챙기지 않았다라는 증거죠. 그래서 5일선을 타고서 약간 약간씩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20선과 가까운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분명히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20선 가격이 7.5600원대.
이번 주 로보트는 이 이렌시스를 7,500~600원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다면 분명히 또 높은 고수익을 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목표가는 전고점이 8,500~600원과 9,000원대 이 정도를 1차 목표가로 보시고 접근하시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좋은 수익을 계속적으로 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익 THK를 드리고 대박이 난다고 말씀드려서 시장은 어려웠지만 금요일날 급등 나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요. 이번 주에 에브리봇과 이렌시스가 그만큼의 수익을 날지 한번 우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리튬포어스를 상한가만 나온다고 꼭 가지고 있으라 그랬는데 오늘 리튬포어스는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리튬포어스, 하이드로 리튬, 미래나노텍, 특히나 저는 오늘 미래나노텍 사고 싶어서 너무 힘들었는데 리튬포어스 차익 실현하면서 그 미래나노텍은 여러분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만에 대박주 한농화성 상한가를 먹은 자산을, 물론 뭐 한농화성도 지금도 좋아 보이지만 작년도 주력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캠, 제2의 엔캠이다, 이런 종목을 제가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에코프로 HN인데요. 뭐 여러분들 그냥 제가 패턴을 말씀드리면 작년도에 주력 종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서 저점 대비 100% 이상 올렸고요. 그리고 주가가 다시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은 이 폐배터리와 2차전지 거기에다가 전력 관련한 종목군들이 3월달부터 6월달까지 급강세를 보이는데 이 에코프로 HN은 에코프로 그룹에서 친환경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3월달과 6월달에 보편적으로 급등이 나오게 되는데 에코프로 그룹이 전부 다 거래소로 가죠. 그러면서 에코프로의 영향을 받지 않는 유일한 종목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 HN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목표가가 12만원이 아닌 저는 20만원 이상을 보고 있는데요. 엔캠의 초창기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상당 부분은 증가가 되면서 지금 보면은 돌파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돌파가 9만원대고 2차 돌파가 10만원대, 10만원대죠. 딱 보면 10만원대고 최종 돌파가 12만원대인데 거의 상승률 각도가 이 엔캠만큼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와 다음 주 초반에 10만원 넘어서게 되면은 이제 또 경고 종목이 아마 뜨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는 신용이나 이런 것들이 되는데 이제는 조금 약간 위험한 가격입니다. 눌림 조정이 나오면 매수하는데 이런 종목의 특징은 무조건 신용이나 스탁론을 쓰는 것보다는 원금을 기준으로 해서 장기 투자하시는 게 가장 높은 고수익을 냅니다. 스쳐 지나가면 50%, 100%가 올라갈 수 있고요. 저는 이 종목 목표가를 15만원 정도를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돌파 패턴에서 이 코스닥의 이 전체 종목 중에서 이 종목이 가장 저는 여러분들 아름다워 보이네요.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8만원대에서 좀 더 들어가라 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 저는 이미 보유 중에 있기 때문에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은 찬찬하게 보기 위해서 보유만 하고 있는데, 오늘 이 종목 벌써 인증을 15%, 20% 수익을 내시고 인증을 하신 회원 여러분들도 여러 계시던데요. 이번에 전현 여러분들, 특히나 직장인분들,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에코프로에서 상처를 많이 받으신 회원님들 있잖아요. 일부 부분은 이런 종목으로 좀 갈아타서 매매하시면 분명히 큰 돈을 벌 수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두 달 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엔캠을 10만원대, 9만원대 똑같은 추천을 드렸어요. 대박이 난다. 네, 그쵸? 엔캠을 10만원, 9만원대 여기 대박이 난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20% 급락이 나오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한 3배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한 1,000만원만 태웠어도 3천만원 만들 수가 있었던 그런 종목이고, 뭐 좀 자금이 되시는 분들은 한 1억 태웠으면 3억 원 정도는 충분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상승 급등을 좀 보여줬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엔캠 세력들이 이 에코프로 HN 충분히 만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니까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급등주 중에는 에코프로 HN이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다시 한번 수익률 점검을 해드리면, 그린 리소스 결국에는 금요일날 마지막 추천주였는데, 오늘 다시 급등이 나와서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삼익 THK 그리고 리튬포어스 수익 잘 챙겨드렸는데, 리튬포어스 낮은 위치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10몇 프로씩, 20몇 프로씩, 뭐 17%, 20% 뭐 이렇게 인증을 오늘 많이들 하셨는데, 김 대표는 이걸 보시면서 느낀 점은 저는 이 수익률이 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 수익률은 높은데, 여기에 적어드린 수익률은 오히려 낮다. 대신에 손실난 것도 더 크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제약은 오늘 손절을 쳐버린 이유는 다른 제약주가 오늘 급등들 많이 나와가지고 필요가 없어서 신신제약 매도를 했고 제넥신 같이 쳐버렸고, 그러면서 상한가가 나올 수 있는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이 조금 보여가지고 그런 종목군들에 대한 비중을 좀 더 늘려나가는 그러한 자금으로 활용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뭐 씨이랩 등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차익 실현은 김 대표는 지금 이제 에너지 쪽이 좀 더 좋아 보여서 추가적으로 로봇주를 추가 매수했고요. 마지막으로 보면은 오늘 그 에너지, 이 에너지 업종, 특히나 2차전지 중에서도 리튬 전지 플러스 이 에너지 쪽에 대한 종목군들의 내용이 상당히 좀 좋아가지고 이쪽에 대한 투자를 조금 더 높여나갔다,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뭐 오늘 보니까 지수가 좋아서 반도체 종목군들 내일 추가적으로 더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반도체 종목은 이제부터는 포트로 꾸준하게 보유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길 거고요. 여기서 단타 잘못 쳐가지고 괜히 마이너스에 휩쓸리면 내가 가지고 있는 포트 비중도 잘 가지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약간은 과열권에 있는 업종들 같은 경우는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된다라는 팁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내용 어땠습니까? 오늘 내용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 20개 넘으면 상한가가 꼭 나온다라는 거 지난주에도 제가 여러분들 증명했습니다. 좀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고 김 대표와 함께 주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전속으로 있는 바나나스탁 통해서 여러분들 함께 만나 뵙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